자, 그래서 it이 가짜 주어죠. 그것이 추정되어집니다. 자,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지. 뭐가 추정되냐면 that 이하가 추정되고 있는데, 자, there be동사 복수가 있겠지? 맞습니까? Approximately 대략 십만 마리의 자, 야생 호랑이가 있다라고 추정되었어. 이거 잘 봐. was니까 뭐야? 지금이 아니라 과거야. 분명히 얘기하지만 의미만 내도 어렵게 낼 수 있어. 저런 시제 가지고 장난칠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니?
네.
자, 그 다음에 최근 몇 년간 그런데 쓰리, 세 명이죠? 맞아요?
네.
아종. 자, 비슷한 종이란 뜻이야. 아종. 자, tiger. 호랑이하고 비슷한 종 아홉 마리 중에 몇 마리가? 세 마리가 지금 뭐 되고 있습니까? 멸종되어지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실제로 그것이 또 가짜 주어지 추정되고, 요번에 이제 현재 현재인데 there are 있다라는 것이 추정되고 있어요. 얘들아, fewer가 무슨 뜻이야? 뭐뭐보다 적은이란 뜻이지? 자, 그러면 더 적어. 뭐보다? 사천 마리죠? 그러면 야생에서 살고 있는 호랭이의 숫자가 사천만 마리보다 더 적다라고 지금 뭐 되고 있습니까? 추정되고 되고 있다는 얘기야. 됐니?
네.
자, 그 다음에 some experts, 몇몇 전문가들은 심지어 예측하죠. 뭐라고? The last, 마지막이죠. 자, 그러면 the last, 마지막, 바로 뭐야? 전 세계 야생 호랑이의 마지막이, 자, 마지막. 마지막이 사라질 것이다. 몇 년 안에? 향후 십 년 안에 사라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답니다. 됐어요?
네.
뭐 그러면 뭐 고양이를 뭐 호랑이다 생각하고 뭐 살아야 되겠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 재영이가 그래서 오늘 이거 문법이 안 들어가고 내용만 나온다니까 좀 쉰 이유도 있을 수도 있겠네. 자, it would be very sad. 자, 이거 이제 일종의 가정법인데. 자, 뭐 할 것이다. 자, 뭐 한다고? sad, 슬플 것이다. 만약 있다면 했어요. 그치? 맞니?
네.
자, 그 다음에 no more 뭐야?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는 뜻이잖아. No more가 무슨 뜻이라고?
야, 그러면 더 이상 야생 호랑이가 없다라면 그건 뭐 할 것이다? 슬플 것이다. 저거 이제 가정법 과거입니다. 이거는 아직은 가정이야. 실제는 아니란 말이야. 알겠니?
예.
추측이란 말이지. 자, 그리고 그것이 그런데 그런데 또 그러나 어 그게 정말 중요한가? 이런 얘기야. 뭐 그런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아이씨, 우리 먹고 살기도 바쁜데 호랑이 좀 멸종되면 어떠냐? 이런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실제로 호랑이가 멸종되고 하는 게 그럼 중요하냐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지. 맞죠? 자, after all, 결국 말이야. 결국 또는 어쨌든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여전히 그것들을 동물원에서는 볼 수 있고, 맞죠? 그 다음에 watch 또 자, 볼 수 있죠. 프로그램 맞습니까? 뭐에 대한? 그 호랭이들에 대한 프로그램을 우린 티비에서 볼 수 있잖아요. 여기까지 하겠니?
네.
그러면 우리가 자, 뭐뭐 해야 하는 거냐 이거지. 우리가 뭐뭐 해야 하는 것은 아니냐 이거지. 왜? should가 해야 한다니까. not이 있으니까 우리가 뭐뭐 해야 하는 건 아닌가요? 이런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더 걱정인데, 자, 뭐에 대해서 더 걱정해야 되는 거야? Protecting human beings. 인간을 보호하는데 더 우리가 걱정하고 더 신경 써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얘기지. 그치? 인간이 더 중요하지 않나요? 이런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하겠냐고.
네.
그런데 사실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that 이하인데 우리는 보호할 필요가 있죠. Tiger를. 맞아요?
네.
뭐 하기 위해서? 참 역설적이지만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호랑이를 보호해야 된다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맞습니까?
어.
야, 이것은 왜냐 하면 This is because, 이것은 왜냐 하면 모든 지구 종들이 서로 뭐야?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상호 관련이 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 종에서 빵꾸 하나면 반드시 예상치 못한 어떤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내 말 이해하겠니?
네, shouldn't we be more 문장 해석 다시.
어. 어, 만약에 should가 없다고 생각, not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봐봐. 우리는 뭐뭐 해야 된다지. 만약에 긍정문이면.
네.
그러면 의문문이 되면 어떻게 돼? 우리는 동사원형 해야 하냐? 이거잖아.
네.
근데 부정 의문문이니까 뭐야? 아니냐? 이거야 그냥.
네.
뭐뭐 하지? 아니, 뭐뭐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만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뭐뭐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야. 바로 뭐야? 인간을 보존하는 거에 더 신경 쓰고 걱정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란 얘기야.
아, 그죠.
알겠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아, 사람이 더 중요하다.
네.
뭐 호랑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지 뭐.
그 being, being은 원래 이거요.
뭐 어? 아, human being이 인간이야.
Human
이 왼수야.
아, human being이 인간이에요?
에휴.
아, 한 단어예요, human being이?
그래. 아유.
아,
야, 그러면 our, 우리의 뭐야? interconnected world, 우리의 서로 얽히고 설켜 있는 관계 속에 세계를 이제 우리가 한번 봐야 되겠죠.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보시면 여러분 봅시다. 야, 생각해보자. 이제 또 가정법 과거 많이 나온다. 무슨 일이 벌어질지 생각해봐. Tiger가 멸종되면. 아직은 멸종된 게 아닙니다.
네.
알았냐?
야, 위에 하나 더 있는데.
어?
위에 한 문장 더 있는데.
아, 이거, 이거 아니고?
네.
네?
아니, 이거 했잖아. 이씨. 이것은 뭐 때문이야? 모든 지구의 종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얘기했는데 네가 내가 일로 가다가, 아유, 됐어.
아, 했어요?
했다고. 아, 그러면 뻔한데 그거에 대한 얘기도 나오잖아. 우리의 서로 관련된 세계 이렇게 나오잖니. 됐죠?
네.
야, eating. 야, 존재하는 건데 여러분 먹이 사슬의 최상위에 존재하면서 여기 좀 분사구문이죠. 분, 분사구문. 자, 그래서 먹이 사슬에서 가장 최상위에 존재하면서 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사실 유지해 준 거예요. 동물들의 개체수 유지를 하는데 상당히 역할을 한 겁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러면 이 동물들은 뭐니? 당연히 관계대명사 생략됐고 그들이 뭐 하는, 먹이로 삼는 on이 붙죠. 그들이 먹이로 삼는 종들의 개체수를 일정 수준 유지해 줄 수 있었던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네.
자, 그럼 뭐와 같은 애들, such as 사슴이라든가 또는 이게 이제 산돼지예요. 멧돼지. 자, 멧돼지와 같은 이야기니 이런 개체수를 유지시켜주는 데 역할을 상당한 겁니다. 알겠니?
네.
자, without 이것도 가정법인데 뭐가 없었다면, 호랑이가 없었다면 이런 종들, 즉 이런 종은 뭐야? 여기 나와 있는 deer나 boar가 될 수 있는 거죠. 이해하겠니? 이런 종들이 빠르게 증가하겠죠. 당연히 숫자가 빠르게 증가하겠죠. 됐지? 자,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그들의 음식원. 그러니까 얘네 돼지하고 사슴이 먹는 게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초목. 어? 쉽게 하면 채소. 어? 나무. 이해하겠니? 이런 애들이 이제 뭐 하기 시작하니? 점점 뭐 하기 시작해? 당연히 사라지기 시작하죠.
아,
왜? 쟤네들이 숫자가 급격하면 먹어치우는 양도 장난 아닌 애들인데 원래. 야, 그러면 이것이 야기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목적어 to부정사. 그러면 뭐야? 새와 곤충들이 뭐 하는 거야? 잃게 되는 걸 야기했지. 그들의 서식지를.
이해하겠냐?
네.
그리고 더 큰 동물들인데 바로 어떤 애들? 바로 그, 그들을, 그들, 여기서 them은 당연히 누구야? 여기서 them은 새하고 곤충이 되는 거지. 그러면 또 문제가 이제 사슬이 계속 이제 영향을 끼치고 있지, 서로. 그러면 걔네들, 즉 새들과 곤충을 먹이로 하는 더 큰 animal들이 또 어떻게 되겠어? 곧 부족해져. 뭐가? 먹을거리 음식이 부족해지겠지. Run out of 바닥난다는 뜻이거든. 먹이가 바닥날 거 아니야. 맞아?
네.
자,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chain reaction처럼, chain reaction, 연쇄 반응처럼. Eventually, 결국에는 어떻게 돼? 결국에 이렇게 하면 전체 생태계가 뭐 하게 된다? 영향이, 영향을 받게 되어진다. 이런 얘기죠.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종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세상은 먹이 사슬이 존재하기 때문에요. 자, 인간도 뭡니까? Exception 예외니까 인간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럼 인간도 어때? 먹이 사슬에 우리 최상위권에 있는 우리도 뭔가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인간도 예외가 아니야.
음,
왜? 여기 as는 because의 뜻이죠. 왜 그러냐면 우리도 의존하니까 그래. 뭐에? 자연에 의존하잖아. 맞니? For everything. 모든 건데 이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위해 자연에 의존하잖아. 그러면 이 모든 것은 뭐야? That이 꾸며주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거. 뭐 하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니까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우리 뭐야? 자연에 의존하기 때문에 우리도 예외가 아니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 모든 것은 뭐가 포함이 돼? Including 포함해서. 자연의 모든 것 포함해서. 뭘 포함해서? 공기, 음식, 그 다음에 물을 포함해서. 됐니?
네.
야, this is, 이것이 바로 the way, 방법이야. The way how 절대로 같이 한 문장 쓰면 안 되죠. 이것이 바로 뭐야? 어떻게 사라짐인데 한 종의 사라짐이 어떻게 한 종의 사라짐이 뭐 할 수 있는지, 바로 위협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뭐를? 전체 지구, 전체 행성, 즉 우리 지구를 얘기하는 거죠. 이해하겠니? 자, 이것이 방식인데 바로 뭐야? 어떻게 한 종의 사라짐이 지구 전체의 전체를 위협하는지를 보여주는 방식이죠. 됐니?
네.
나란다라라 랄라라랄랄라랄라랄랄라 랄라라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 자, 그 다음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문법 조금 설명을 살짝 약화시키니까 뭐 진도는 쭉쭉 나가네요. 자, 이제 뭐야? 상상해보자. 맞죠? 뭐를? What? 무슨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보자. 지금 이 단원의 주요 문법이 가정법인가 봐. 가정법 진짜 많이 나오고 있거든? 뭐 다행이지 뭐, 여러분. 그래도 가정법이 요새는 쉽게, 어렵게 나오지 않아. 좌우만 맞춰주라고. 뭐를? 시제를 맞춰주라고. 여기 지금 과거 조동사 동사원형 왔지, 분명히. 그 다음에 여기도 뭐야? 과거 동사로 이렇게 쓰는 것만 좀 맞춰주라고. 알겠니? 비동사는 뭐만 쓰니? 비동사는 were만 쓰죠. 가정법은. 만약에 비동사 쓸 일 있으면. 그러면 이 만약 우리가 노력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 자, 호랑이를 save하기 위해서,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보잔 말이야. 됐니? 호랑이는 고려되어지지. 뭐로? 자, 명사 바로 올 수 있다. 야, be considered 명사. 왜냐면 자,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자. Tiger는 뭐로 간주돼? Umbrella species니까 우산종으로 간주되어집니다. 이해됐니?
네.
야, this is, 이것은 바로 뭐냐면 생태적인 용어거든. 당연히 뭐 우산종이겠죠. 자, 생태 용어인데요. 이 생태 용어는 또 뭐야? 용어가 referring to, refer to, 언, 나타내는 생태 용어예요. 뭐를? 종을 나타낸대요. 맞죠? 그 다음에 이 종은 어떤 종이에요? 살고 있는 종이에요. 어디야? Large area, 큰 지역에, 큰 지역에 살고 있는 종을 나타내는 바로 생태학적 용어입니다. 이해하겠니?
어,
자, 그러면 자, containing. 자, 이 큰 지역을 또 얘가 꾸며줘요. 이 큰 지역은 포함하는 겁니다. 바로 뭐야? 다양한 다른 생태계를, 다양한 다른 생태계를 포함하는 넓은 지역에서 사는 종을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우산종이 됩니다. 내 말 이해하겠니?
네,
네.
됐어요?
네,
자, 그래서 만약 우리가 choose to부정사죠. 뭐 하는 걸 선택하면, 자, 이 종들을 보호해 주기를 선택하면 그쵸? 만약 우리가 이 종들을 보호하기로 선택을 하면 우리는 반드시 conserve, 보존해야 돼. 바로 그들의 서식지를. 그럼 뭐야? 자연, 주변 자연 환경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잖아. 내 말 이해하겠니?
네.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다른 종들, 그러다 보니까 어때? 다른 종들도 어때? 자, 당연히 이 서식지를 뭐하는? 공유하는 다른 종들도, 맞아요?
네.
포함해서 including 나무나 곤충을 포함해 이런 다른 종들도 뭐 될 수 있어요? 보호받는다 이거지. 또한 역시. 맞죠?
네.
As if는 뭐야? 마치 뭐뭐처럼. 맞아요? 마치 뭐처럼? There be동사 있는 것처럼. 아, 그래서 우산종이구나. 뭐가 있는 것처럼? 큰 우산이 있는 것처럼. 근데 이 우산은 어떤 우산이야? 자, 씌워져, 씌워져 있는 우산. 그들을, 그들을, 그들 머리 위에 씌워져 있는 우산처럼. 이해하겠니? 우산이 있는 것처럼 해서 이제 우산종이래요. 이해하겠냐?
네. 네, 일어나세요.
응?
일어나세요.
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수업을 듣고 학교 수업을 들으면 분명히 도움이 된다. 학, 그러면 니네는 사실 되게 복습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야. 어, 학교 수업도 잘 들어야 된다는 얘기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네.
야, 그러면 it is obvious. 그것은 뭐야? 분명하죠? 그럼 it이 또 뭐야? 가짜 주어죠. 맞습니까?
네.
야, 그러면 that냐? 자, 바로 that이 진짜 주어죠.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되는 게 이제 명확해지는 거죠. 오케이?
네.
자, 당신은 뭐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했는데도 wonder, wonder 뭐야? 의심해. 궁금해하고. 궁금해할 수 있어. 간접 의문문이 보여야 돼요. 어떻게 끄는 일이 뭐를 스위치, 불을 끄는 게 어떻게 도움이 될지가 여전히 궁금할 수 있죠, 당연히.
네.
이해하겠니?
네.
네.
자, 호랑이, tiger는 in our homes. 자, 우리 가정에, 아, sorry, tiger래요. 미쳤네. 자, 우리 가정의 라이트, 불은 말이죠. 필요로 하죠. 뭐를? 전기를 필요로 하지. 맞니?
네.
그리고 more than half니까 뭐야? 전 세계의 전기의 반 이상이 만들어지죠. 뭐에 의해서? 태워서. 맞니? 뭘 태워서 만들어져요? Burning fossil fuel, 화석연료 태워서 만들어진단 말이야.
됐죠?
네.
그러니까 뭐 할 때? 화석연료가 뭐 되어집니까? 수동태죠. 태워질 때, 태워질 때. 이산화탄소가 당연히 배출되어지죠. 어디로? 당연히 공기 중으로 배출되고요. 맞냐요? 이것이 뭐에 기여하게 돼 있니? 기후변화에 기여를 하죠. 그쵸? 물론 좋은 기여가 아니라 나쁜 기여죠.
네.
됐느냐?
네.
자, 기후변화라는 것이 많은, 여러분, a number of는 뭐야? many하고 똑같은 거죠?
네.
자, 그러면 기후변화라는 것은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자, has many negative effects를 포함해서. 자, 뭘 포함해서? 해수면 상승을 포함해서. 여러분, 해수면 상승은 어때요? 위협하지 않겠니? 뭐를 위협하니? 많은, 전 세계 많은 지역들이 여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보니까 이천오십 년도 우리나라도 꽤 많이 없어지던데. 물에 잠겨가지고.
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선생님 그래도 오래 살았지. 그쵸? 뭐 앞으로 한 삼, 사십 년 살면 꽤 살 만큼 사는데 참 니네 어떡하냐? 벌써 인생을 반 이상 살았네, 니네는.
그래요.
슬프다, 슬퍼. 야, 그러니까 난 참 니네 진짜야. 야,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그러 저 하잖아. 야, 쓰레기 버릴 때야. 내가 저 분리수거 하라고 하잖아. 사실 니네를 위한 거야.
그래서 아,
니네는 거기까지 생각 못하지? 아, 참 니네 어떻게 보면 니네를 위한 건데 참 어리석어.
대현이 어디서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돼. 그래서 참 우리 집 우리 애들도 그래. 내가 오늘 아침에도 분리수거를 다시 한번 하고 왔는데 얘기를 해도 지네 때문에 하는 건데 사실은. 자, one of these places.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이 장소들 중 하나죠. 맞습니까?
네.
됐지?
네.
자, 그러면 순다르반스라고 불리는 이 장소들 중 하나가 어떤 지역이에요? 어디에 있는 지역이냐면 방글라데시 해안에 있는 지역이고, 그리고 이곳은 뭐야? 서식되어진, 서식되어진 지역이지. 많은 수의 tiger, 호랑이에 서식되고 있는 곳이란 말이야. 이해, 이해하겠니?
네.
이곳이 뭐 이제 물에 잠기나 보네. 그치? 근데 이곳이 만약 뭐 하면 지구의 자 바다가 계속해서 상승하면 이 지역이 뭐 할 수 있니? 완전히 뭐 될 수 있습니까? 자, 나와 있는 대로 파괴되어질 수 있다. 여러분, wipe out이 휩쓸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완전히 휩쓸어질 수 있단 말이야. 어? 뭐에? 바닷물에 의해서. 이해하겠냐?
네.
야, 당연히 이렇게 되면 그 지역에, 그 지역에, 그치? 그 지역의 tiger 개체수가 줄어드는데 as much as, wow, 뭐뭐만큼이나 구십육 퍼센트만큼이나. 대박이네요. As much as 뭐뭐만큼이나 구십육 퍼센트만큼이나 줄어들 수 있답니다. 됐어요?
네.
야, 그러니까 전치사 동명사 보존함으로 해서 에너지를 보존함으로 해서 우리는 뭐야? 늦출 수가 있다 이거야. 뭐를? 기후변화를 늦출 수 있고 그러면 이것이 또한 늦출 수 있어. 상승을. 바로 해수면의 상승을 또한 느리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치?
네.
So 따라서 자, keep ing 계속해서 ing 하라는 얘기지 얘들아. 따라서 뭐 하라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switching off. 꺼라. 스위치 꺼. 불 전등 스위치 끄란 말이야. 뭐 할 때마다 네가 마지막 사람, 뭐 하는 마지막 사람, 방을 나가는 마지막 사람일 때 항상 꺼라 이거지. 마지막으로 나오면.
그렇죠.
이해하겠니?
네. 왜 이렇게 길어요, 이거?
사랑이란 말은 어?
왜 이렇게 길어요? 쓸데없이 엄청 긴데.
이제 뭐 마지막 문제 할 것 같은데 본문 육.
와, 계속해.
아! 더럽게 길어. 아, 본문, 아, 본문. 아, 왜 이렇게 길어, 삼 과. 아, 진짜 기네. 아유.
아이고.
뭐라고? 네? 뭐?
<laughs> 대현이 지금 울려가는데요.
아유, 그래서 니네 어떻게 보면 군대 가서 버티겠니? 야, 잘 봐. 야, 너는 또한 보존할 수 있어. 뭐 할 때? 와인 쇼핑이니까 뭐 할 때?
저기
저 그럴 때
쇼핑할 때. 많은 polar, popular, 인기 있는 제품들이죠. 포함해서 초콜릿, instant noodle, 그 다음에 soap를 포함해서 많은 popular한 제품들이 팔려지죠. 만들어지죠. 뭘 가지고? 야자, 야자 오일로 만들어진다 이거죠. 그걸 우리가 이제 팜유라고 하죠, 여러분.
반.
됐어? 팜유. 저 palm이 야자수 나무죠. Palm tree. 됐냐?
함유.
네.
야, 근데 불행하게도 스핀, 어, 영어 단어 몇 개 했어?
하나도 못했다고? 두 개 올려. 알겠죠? 인증샷. 음, 음, 들어가. 자, 숲인데 관계부사 where가 얘 꾸며주잖아요. 야, tiger가 살고 있는 숲이 are being destroyed. 현재 진행 상태죠. 파괴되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목적을 나타낸 부사적용법이죠. 짓기 위해서 점점 더 많은 palm oil plantation, 농장이죠. 농장.
아,
이제 아, plantation은 이제 대규모 농장이에요. 그냥 작은 농장이 아닙니다. 규모 상당히 큰 농장이에요.
네.
야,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이 팜유는 말이야, 생산이 되는데 어디에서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어떤 팜유는 그러나 생산이 되어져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이, 생산이 되어진대요. 뭔 소리야? 좀 좋은 얘기잖아, 이거는. 야, 제품인데, 맞죠? 자, 제품인데 어떤 제품이냐? 자, 제품인데 어떤 제품이냐? 자, 여러분 보세요. 사용하는 거야. 이런 친환경적인 팜유를, 아, 그래, 그래. 야, 이런 환경적으로 친환경적인 팜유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보통 have, 갖, 갖는데요. 특별한 표시가 그 라벨에 있, 있다고 하네요. 맞습니까?
네.
네.
자, look for it. 그것을 찾아봐. 찾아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다음에 뭐 할 때? 다음에 당신이 쇼핑을 갈 때. 참 이것도 시간 접속사라서 미래 쓰면 안 되는 게 되게 중요한 문법인데 뭐 문법이 안 나온다고 하니. 됐냐?
네.
그리고 get involved. 뭐 해라? 참여해라.
와.
맞죠?
네.
자, 그래서 있어요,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야, there are 있어요. 많은 다른 것들인데 네가 할 수 있는 건 많은 것들이 있어요. 맞죠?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tigers 하고 다른 자, 종들을 보존할 수 있는 다른 많은 것들이 또 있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야? 지진이야?
예.
무너져! 아, 나 씨.
예.
아니, 미쳤나 봐. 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되면서, 씨.
백 킬로요?
영 점 일 톤이잖아, 너.
백 킬로?
자, 너는 뭐 할 수 있어요? 자원봉사 할 수 있죠. 맞습니까?
네.
어디에? 비영리 단체. 맞습니까? 비영리 조직. 맞죠?
네,
또는 share, 공유할 수 있죠. 중요한 정보를 뭐에, 어디에? Social networking site에. 여기까지 이해하겠니?
네.
네,
자, 그런데, 아, 이거는 이제 또, 어, 복합관계 부사죠. 아무리 작아도, 뭐가? 너의 행동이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야. seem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 형용사가 와야 되거든. 참 이런 거 중요한데. 자, 아무리 너의 행동이 자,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they, 그것들이 도와줄 수 있어요. 뭐 하는데? 큰 차이를 만드는 걸 도와줄 수 있어요.
예, 예,
알겠니? 다음부터 쓰레기 분리수거 확실하게 하고 못할 것 같으면 밖에서 먹고 들어오세요.
예.
예, 대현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것은 너가 기억을 해야 돼요. 뭐를? That냐를. That을 뭐 할 수 있니? 생략할 수 있죠. 우리 모두가 똑같은 지구를 공유하고 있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
그렇죠. 이제 큰일 났네.
그러니까 부모님, 어, 집안의 어른들이 야, 이거에 저거에 한 걸 잔소리만 들으면 안 돼. 우리는 많이 살았다니까. 니네 어떻게 이십 년 후에 지구 망하면. 니네 이십 년밖에 못 사는 거야, 이십 년 후에. 잘 생각하셔야지.
네.
야, 만약에 한 종이, 야, 그만해라.
예?
저기 쳐, 저벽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어, 나 진짜, 씨. 아니, 그러니까 졸려서 그럴 수 있는데, 어, 이걸 치냐고.
예?
저희는 안 무너져, 저 시멘트는.
예,
아, 나 씨.
가만히 있지.
야, 만약에 한 종이 사라지면 모든 다른 살아있는 생물이 누구? 인간을 포함해서 영향이 받아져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네,
됐나요?
아,
네,
야, 끝났지? 설명.
네.
또 없지?
네.
모르겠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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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떻게 알아?
이게 결론이잖아. 딱 봐도 결론이잖아.